섬유유연제의 새로운 기준을 찾고 계신가요? 샤프란 섬유유연제 릴렉싱 아로마 리필은 그야말로 향기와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라벤더와 허브의 자연스러운 아로마가 조화를 이루어 인위적이지 않고 은은한 향기로 편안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특히 잠옷이나 침구류에 사용하면 하루의 피로가 풀리는 아로마 테라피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점 일 리터 대용량 리필팩은 경제적이며 주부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부드러운 옷감과 뛰어난 정전기 방지 효과로 온 가족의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을 사용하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으며 향의 지속력과 부드러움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샤프란 릴렉싱 아로마는 실용성과 경제성, 그리고 만족스러운 향까지 모두 갖춘 현명한 선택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바로 더보기 안링크로 확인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영상 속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접속해보세요. 쇼츠 영상의 제목 클릭, 더보기를 클릭 후 유알엘 주소 꾹 눌러서 접속해보세요.